미얀마어 하는 남자 미남 조조민. 안녕하세요. အားလုံးပဲမင်္ဂလာပါ. 미얀마어 하는 남자 미남 조조민입니다. 지금까지 미얀마어 1탄 자음, 2탄 자음 쓰는 법, 3탄 복합 자음까지 배웠습니다. 오늘은 4탄 미얀마어 모음과 성조를 배워보겠습니다. 오늘 모음과 성조를 배우게 되시면 미얀마 단어를 읽고 발음하는 법을 거의 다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모음을 배우고 자음과 결합하여 어떻게 발음하는지, 성조에 맞춰서 발음하는 방법, 그리고 성조에 따라 다르게 나타나는 단어의 의미도 몇 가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미얀마어 모음을 하나씩 배우면서 성조도 같이 이해해 보겠습니다. 미얀마어에는 기본적으로 7가지 모음 형태가 존재합니다. 한국어로 먼저 발음해 볼까요? 한국어를 보시면 아, 이, 우, 에, 그리고 괄호로 이가 되어 있지만 나중에 발음할 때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에라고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에, 어, 오 라는 7가지의 모음 형태가 존재합니다. 영문 표기도 같이 보면서 발음해 보겠습니다. 아, 이, 오, 에, 에, 어, 오. 한 번 더 해볼까요? 아, 이, 오, 에, 에, 어, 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7개가 미얀마어 모음 형태입니다. 이 7개의 모음 형태가 오늘 배울 미얀마어의 모음입니다. 사실 미얀마어는 이중 모음이라는 것도 있고 독립 모음이라는 것도 존재하지만 오늘은 7개의 형태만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미얀마어에는 3개의 성조가 있다고 지난번에 설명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7개의 모음 형태가 3개의 성조와 결합하여 총 21가지의 발음을 만들어내고 이것을 연습해 볼 것입니다. 그럼 먼저 모음을 연습하기 전에 미얀마어에서 가장 중요한 성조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얀마어는 삼성조 체계로 이루어져 있으며 같은 자음이라 하더라도 모음과 성조에 따라서 뜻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먼저 일성조부터 보겠습니다. 일성조는 하강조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강조, 저평조, 고평조보다는 어떤 식으로 성조를 발음하는지가 더 중요합니다. 하강조라고 하는 것은 높은 음에서 아래로 급격하게 떨어질 때 소리를 나타냅니다. 먼저 예시를 보면 싸, 싸. 저희가 자음이 단독으로 사용됐을 경우에 일성조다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자음이 단독으로 있을 경우에는 일성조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저희가 까, 카, 가, 가, 가 이렇게 발음을 연습했던 이유도 바로 일성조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일성조를 저희가 영문에서 표기했을 때 SA, 싸를 SA 점이라고 표기를 했었던 것을 기억하시죠? 미얀마어를 영어로 표기할 때는 점을 찍어주는 것이 일성조를 나타내는 것이고, 미얀마어로 표기를 하게 될 경우에는 영문과는 다른 점을 표시해야만 합니다. 이것은 미얀마어로 아웃감이라고 하는 문자인데요. 미얀마어에서 일성조를 나타내는 표시입니다. 자음이 단독으로 사용됐을 경우에는 일성조이기 때문에 따로 이 점 표시를 하지 않는데요. 다른 문자의 경우, 다른 모음과 결합했을 경우에 일성조로 만들 때는 꼭 저 문자를 표기해야 합니다. 뒤에서 예시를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성조입니다. 이성조는 저평조라고 되어 있는데요. 저평조는 낮은 음에서 시작해서 평탄하게 낮은 음으로 계속 발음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시를 보겠습니다. SA, 싸가 있죠? 일성조는 싸 하강하고 이성조는 이렇게 싸, 싸, 저평에서 평탄하게 싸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성조를 영문으로 표기할 경우에는 아무것도 표기하지 않습니다. 일성조는 점을 찍었잖아요. 이성조는 아무것도 표기하지 않으면 됩니다. 미얀마어로 이성조를 표현할 경우에는 모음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성조가 이성조일 경우를 제외하고 이성조를 만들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위에 갈고리처럼 C 모양이 올라가 있죠. 이 친구는 셰토라고 하는 문자입니다. 이성조를 나타내기 위해서는 위에 C 모양처럼 갈고리 같은 문자인 셰토를 넣어야 한다 라는 것만 일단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삼성조를 보겠습니다. 삼성조는 고평조라고 되어 있는데요. 고평조라고 하는 말이 위에서 높은 음에서 시작해서 끝에 마지막에 살짝 떨어지는 소리입니다. 이것을 소리로 먼저 표현을 해보면 1성조는 싸, 2성조는 싸, 3성조는 싸. 다시 한번 1성조부터 해볼게요. 싸, 싸, 싸. 한 번 더. 싸, 싸, 싸. 마지막에 조금 떨어지는 듯하게 해주는 것이 삼성조입니다. 삼성조를 영문으로 표기할 경우에는 콜론이 들어갑니다. 땡땡이라고 저희가 쉽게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조를 영문으로 표기할 경우에는 영문 표기 오른쪽 끝에 땡땡을 표기해주면 되고요. 미얀마어로도 표기를 할 경우에는 미얀마어 삼성조 표기는 마찬가지로 땡땡을 표기해줘야 합니다. 실제로 이 문자의 이름은 쉐가빠오, 위사빠오, 쉐지 등등 여러 가지로 표현하는데요. 저희는 이해하기 쉽게 땡땡으로 앞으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1성조, 2성조, 3성조가 있다. 먼저 소리는 싸, 싸, 싸. 한 번 더 싸, 싸, 싸 라고 합니다. 그럼 의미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성조인 싸는 시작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이성조인 싸는 말, 문자, 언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배우고 있는 문자가 미얀마어죠. 따라서 미얀마사라고 하면 됩니다. 미얀마사. 한국어의 경우에는 꼬리아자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삼성조 싸, 싸, 싸. 마지막을 살짝 떨어뜨려주는 소리였죠. 이 삼성조는 먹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성조에 따라서 의미가 모두 다르기 때문에 이 단어는 몇 성조이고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를 모두 외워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다시 한번 연습해 볼게요. 싸, 싸, 싸. 한 번만 더. 싸, 싸, 싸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저희 성조까지 모두 배워보았는데요. 앞에서 설명드렸던 모음 7가지 형태와 성조 3개를 결합해서 총 21가지가 나오겠죠. 21개의 발음을 모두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나와 있는 문자가 7가지의 모음 형태와 3개 성조가 더해진 모습입니다. 자, 화면에 보이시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한 부분이 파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입니다. 파란색이 저희가 배울 모음입니다. 그리고 이 모음이 각각 몇 성조를 지니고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모음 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모음 아를 살펴보겠습니다. 모음 아의 이름은 예차라고 부르며 이성조를 나타냅니다. 발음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싸, 싸, 싸. 한 번 더. 싸, 싸, 싸. 자음이 단독으로 사용될 경우는 일성조를 나타낸다고 했죠. 이성조를 나타내기 위해서는 모음 아, 예차가 필요합니다. 삼성조를 나타내기 위해서는 모음 아에 삼성조를 나타내는 문자였던 앞에 배웠죠. 땡땡, 윗사바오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따라서 다시 한번 발음해 보겠습니다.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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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모음 아는 이성조였습니다. 다음 모음 이를 살펴보겠습니다. 모음 이의 이름은 론지틴이라고 하며 여기서는 이성조를 나타내는 모음은 따로 론지틴 상카라고 하는 모음이 있습니다. 앞에서 아는 이성조만 나타냈다면 이의 발음은 일성조, 이성조가 존재합니다. 일성조는 론지틴이라고 하는 동그라미 모양이며 이성조인 이는 론지틴 상카라고 하는 이름의 동그라미 안에 하나가 더 표시되어 있습니다. 발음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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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만약에 여기서 삼성조를 나타내기 위해서는 이성조를 나타내는 모음인 이에 땡땡을 오른쪽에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발음해보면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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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였습니다. 다음은 모음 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음 우의 이름은 The Chaoning이라고 하며 일성조를 나타냅니다. 방금 앞에서 살펴봤던 이와 마찬가지로 우도 이성조가 따로 존재합니다.
한 줄인 경우는 일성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두 줄인 경우는 이성조라고 생각하시면 쉽겠습니다. 이성조의 이름은 트너차우닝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이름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한 줄은 우, 일성조를 나타내고 두 줄은 우, 이성조를 나타낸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찬가지로 삼성조를 나타내기 위해서는 삼성조를 나타내는 문자였던 땡땡을 이성조 뒤에 붙여주시면 삼성조가 완성이 됩니다. 발음 한번 해보겠습니다. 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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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수, 수, 수 라고 합니다. 다음은 모음 에를 살펴보겠습니다. 모음 에의 이름은 떠웨토라고 하며 이성조를 나타냅니다. 발음부터 먼저 해보겠습니다. 세, 세, 세. 한 번 더. 세, 세, 세. 제가 한국어로 에, 괄호, 이라고 표현을 했는데요. 영문으로 표기하기 위해서는 e, i가 같이 나옵니다. 그래서 A라고 표현이 되어 있지만 실제 발음으로 E가 거의 들리지 않습니다. 에 하시고 난 뒤에 E가 들릴 듯 말 듯 살짝만 발음해 주시면 좋은 발음이 됩니다. 여기서 이제 드디어 일성조를 처음 나타내게 되는데요. 일성조를 나타내기 위해서는 미얀마어 표현에서 아웃가미라고 하는 점 기억나시죠? 점을 찍어주시면 됩니다. 떠웨토 에의 모음에 점을 같이 찍으면 일성조가 된다. 삼성조는 어떻게 만들었죠? 삼성조는 삼성조를 나타내는 문자였던 땡땡 윗사바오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발음해보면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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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라고 합니다. 다음 에 모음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에는 이성조와 삼성조 모음이 있습니다. 이성조 에의 이름은 야펠레 따입니다. 자음 야 위에 C, 갈고리 모양이 더해졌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간혹 이 야펠레 따의 이성조 모음을 나중에 자음으로 착각하시는 경우가 가끔 있는데 야 위에 C, 갈고리 모양이 있으면 야펠레 따, 이성조를 나타내는 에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 삼성조는 나우비라고 하는 모음이며, 나우비는 1성조, 2성조, 3성조를 표현하는 미얀마어 표기는 없지만 이 모음 단독으로 3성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모음이 있으면 3성조를 나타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약 여기서 1성조를 만들어내고 싶다 하면 이 나우비 3성조의 에에다가 1성조를 표현해 주었던 점, 아웃가미 기억나시죠? 아웃가미를 더해주시면 바로 1성조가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발음해보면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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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어라고 적혀 있는 모음입니다. 먼저 여기서는 앞에서 배웠던 에, 이 모음과 아 모음이 더해진 모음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에이, 아가 아닌 어라는 발음이 나게 되는 모음입니다. 이 어는 단독으로 삼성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일성조를 만들고 싶다 하면 앞에서 배웠던 점을 찍어주시면 일성조가 되고, 이성조로 만들고 싶다 하면 앞에서 배웠던 갈고리 모양 C를 위에 붙여주시면 이성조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떠웨토 앞에서 배웠던 에, 이와 아의 모음이 더해진 떠웨토 예차는 어, 어 라는 삼성조를 나타내는 모음이다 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발음해 보겠습니다. 써, 써, 써. 한 번 더. 써, 써, 써. 실제로 어라고 적혀 있지만 오와 어 중간 발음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발음해 보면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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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마지막인 오 모음을 살펴보겠습니다. 방금 배웠던 어와 마찬가지로 여기도 두 개의 모음이 더해진 모습입니다. 이와 우 모음이 더해진 모습이죠. 발음은 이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이우가 아닌 이 모음도 오라는 발음이 되게 됩니다. 영문으로 표기하면 OU라고 적지만 발음은 오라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1성조로 만들고 싶다면 오 모음의 점, 아웃가미를 찍어주시면 되고요. 이 친구는 2성조이기 때문에 3성조로 만들고 싶다면 오 모음 마지막에 땡땡을 붙여주시면 3성조를 표현하실 수가 있습니다. 발음 한번 해보겠습니다. 쏘, 쏘, 쏘. 한 번 더. 쏘, 쏘, 쏘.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쏘, 쏘, 쏘 라고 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미얀마어 모음과 성조를 살펴보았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파란색 부분이 기존 모음이 가지고 있는 성조를 나타내기 때문에 파란색 부분을 꼭 잘 외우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제주 팀바에.